1월 19일 8시 46분 저희 집 현재 온도 13도. 저녁을 먹어야 됩니다. 저녁을 뭘 먹어야 될까요? 아하, 김치볶음을 만들어 먹겠습니다. 김치볶음. 어제 먹다 남은 삼겹살로 김치볶음을 만들면 됩니다. 어제 미리 삼겹살 구울 때 콩기름을 많이 넣어서 구웠기 때문에 기름이 많습니다. 그럼 여기다 김치만 넣으면 끝! 그리고 볶아주면 끝입니다. 자, 김치를 빼야 됩니다. 김치를 빼야지 됩니다. 일단 손을 한번 씻어 볼까요? 자, 김치를 빼야 됩니다. 자, 엄마가 담아준, 작년에 담아준 김장김치를 빼야 됩니다. 김장김치를 뺐습니다. 저번에 한번 절반 남아 있습니다. 김치볶음 한 포기 중에 절반이 남아 있어요. 바로 이겁니다. 이거를 볶을 겁니다. 이걸 볶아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을 볶아야 되는데, 잠깐만, 이것을 저쪽으로 가져가야 됩니다. 자, 저쪽으로 돌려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으짜. 바로 볶습니다. 뜨거라! 기름이 튀었어. 김치를 닫고 아하.